안녕하세요. 완산구 패션왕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신발은 nike의 에어 조던 1 미드 피어리스 멜로니 에사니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 제품을 nike 공식 홈페이지에서 선착순으로 발매했을 때 광클에서 운 좋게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발매가는 15만 9천원인데 현재 resale가는 30에서 40만원 정도에 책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멜로니 에사니라는 이름은 멜로니 에사니라는 분이 주얼리 디자이너예요. 그분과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돼서 멜로니 에사니라는 이름이 붙게 됐고요. 멜로니 에사니는 온라인 숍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제품들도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바로 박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박스 같은 경우는 nike 조던 1의 박스인데 컬러가 반전이 된 박스를 사용했습니다. 레드 컬러 베이스에 블랙 컬러 이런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원래 기존은 블랙 컬러가 베이스가 돼 있고 레드 컬러인데 그런 부분이 좀 다릅니다. 신발 열어서 보면 이런 카드가 들어있어요. 피어라고 쓰여 있고 이렇게 짝대기가 그어져 있는, 반대쪽도 아마 멜로니 에사니의 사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속지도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영어가 적혀져 있는데 뜻은 아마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을 겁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신발 한번 불러볼까요? 짠! 일단 이 제품은 nike 코리아에서 구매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코탭이 달려 있고요. 이런 레더 탭도 달려 있는데 아까 그 카드와 동일하게 피어와 반대쪽에는 속지에 적혀있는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반대편에 보시면 shoelace가 이렇게 4개나 달려 있어요. 그래서 좋아하시는 컬러나 아니면 스타일링 따라서 shoelace는 바꿔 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신발이 되게 독특한 게 이렇게 양쪽 컬러가 달라요. 근데 이게 같은 세트가 맞고요. 한쪽은 그린 컬러, 한쪽은 주황색 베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이 시계가 이렇게 shoelace 부분에 달려져 있는데요. 이 시계는 실제로 움직이지는 않고 모형으로 달려있는 시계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데이트 모델인데 조던의 백 넘버인 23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시계는 양쪽이 다르진 않아요. 설포 부분도 컬러링이 다릅니다. 한쪽은 하늘색 컬러, 한쪽은 이렇게 분홍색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outsole 부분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뜻은 지금 나가고 있죠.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밑창 outsole을 보시면 조던 1에서 많이 쓰이는 아이스솔 소재인데 또 다른 점이 하늘 위에 약간 구름이 떠있는 듯한 그런 프린팅과 여기 레터링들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 부분도 이렇게 M이라고 적혀져 있고요. 이렇게 힐 컷 부분에도 레터링이 들어가 있어요. 진짜 디테일이 많은 신발입니다. 제가 밑창도 이렇게 꺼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밑창이 꺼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 이렇게 이미지로 대체하고요. 그 이미지는 여기 신발 아까 outsole에서 보여드린 구름 이미지랑 비슷한 프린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 신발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원래 신발이나 뭐 옷이나 이렇게 컬러링이나 디테일이 너무 많으면 조잡해 보이기가 쉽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컬러링도 많고 디테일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조잡하지 않고 그 부분들이 잘 융화가 돼서 오히려 고급스럽게 승화를 시켜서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신발이 좀 화려하고 애초에 여성용으로 발매된 신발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기는 제시 그런 분들이 조금 신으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신발이 워낙 화려하기 때문에 그냥 위아래를 조금 가볍게 입더라도 신발로 포인트 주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주저리주저리 신발 소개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신발이 어떤지 코멘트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다른 신발 리뷰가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신발을 리뷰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